아, 지금 일단 이 근방에 있다는 것 같으니까, 예.
네, 이제 이 근방 산 어딘가에는 이제 있어서 내려서 좀 더 정확한 방향을 잡아보려고 합니다.
네. 어, 신기하다. 소리가 점점 진짜 가까워지는 게 느껴져요.
네.
천천히 내, 제 뒤따라오지 말고 딱 터져가지고.
자, 연구원님께서 뭔가 흔적을 찾으셨다고 하는데 가보겠습니다.
어, 어디에 붙으시는 건데?
저
아니 아니 차, 촬영하시는 분.
지금 연구원이에요.
어, 그 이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같이요.
보통 이렇게 엽구 수거하러 나올 때마다 발견을 하는 편인가요?
지금은 예전보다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laughs> 계속 이렇게 설치를 하시는 지역이 또 있거든요.
아,
걷어도 이제 계속 추가적으로 설치한 지역이 있어가지고 나올 때마다 그래도 한두 개씩 그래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어, 최근에도 이런 밀렵들이 계속 꾸준히 이어지나 보네요.
예, 여긴 다 이제 생계랑 이어지다 보니까 좀 불가피하게 많이 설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이거 농가에 피해주는 동물들 때문에 설치를 하신다는 말씀이죠? 즉, 아,
예, 이제 뭐 유해동물이라 해가지고 이제 멧돼지나 고라니 때문에 많이 설치를 하시더라고요.
아, 여우가 활동 반경이 굉장히 넓은가 봐요.
십 킬로미터 내지에서 이 킬로미터 움직이거든요.
하루에요.
예.
아,
<clears throat> 여기서 내, 제 뒤따라오지 말고 딱 터져가지고
근데 보통 그 어느 어떤 데 주로 발견이 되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나요?
이제 동물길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사람이 다니는 길보다는 이제 좀 흙길 같은 데 있잖아요.
네. 네.
보면 사람들은 잘 못 지나다니는데 동굴 같은 데 안쪽에도 많이 지나다니고.
아, 일반인들 눈으로는 어디에 있을지 예측이 안 되네요.
예, 예.
혹시 모르니까 저도 열심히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연구원님께서 뭔가 흔적을 찾으셨다고 하는데 가보겠습니다.
야생동물이 여기 걸리면서 고리에 걸려갖고 발버둥을 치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쫑겨 쪼아지면서 지금 계속 패인 거거든요.
네. 아, 네네.
그래가지고 야생동물이 한번 걸렸다는 흔적입니다. 이건.
아, 그럼 걸린 걸 가지고 간 건가 보네요.
예, 아, 예, 그럴 수 있고 저희가 <laughs> 여기 작년에도 왔고 해갖고 수거해갔는 걸 수도 있는데 잘라서 일단은 저희가 잘라갔거나 아니면 야생동물이 걸려가지고 이 설치한 사람이 야생동물을 이제 가지고 가는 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잘라서. 네네. 아, 어, 우와. 와, 지금 올무가 발견됐는데, 아, 이거는 뭐 전기줄인가? 뭐지?
아닙니다. 아, 안에 그 이것도 와이어가 있을 겁니다. 안에. 보통 저희가 이제 이런 올무가 발견이 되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처럼 지피에스 좌표를 입력을 해가지고 여기는 저희가 집중 단속 지역으로 설-, 선정을 해가지고 여기 뭐 두 배로 오거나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여기는 와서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사실 이게 현장을 적발하지 않는 한 용의자를 찾을 수가 없잖아요.
저희가 이제 마을 창고 같은데 가서 보면 창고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갖고 창고에 보면 이런 재질로 된 걸 가지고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 이제 창고 주인을 찾아가지고 좀 이제 이걸 설치하면 안 된다 해갖고 계속 이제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아, 네네. 아, 아, 진짜 어렵게 복원하고 있는 그 여우들이 이런 간단한 이런 도구들 때문에 이제 목숨을 잃고 하는 게 참 안타깝네요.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한 마리의 여우를 살린 셈이네요.
네.
<laughs> 근데 이게 올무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난데 그 뭐죠? 이, 이 딱 찝는 거 그거 뭐라 그러죠?
아, 창에.
창이에요.
예.
그거는 이제 사람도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보통 이런 그 이런 데보다는 이제 골짜기 같은 데 많이 설치해 놓거든요.
네네.
야생동물 그쪽으로 많이 내려오다 보니까. 그런데 보면 낙엽에 다 덮여 있어 가지고 실질적으로 이제 저희 직원도 예전에 이제 밟은 적이 있거든요.
아,
그래갖고 많이 위험합니다.
이거 뭐지? 찾은 거예요?
네, 와,
어, 찾았다. <laughs> 어, 나무가 잡혀 있어요. 아, 이거는 이제 와이어로 돼 있네.
아, 이걸 또 찾으셨네.
아, 이게 이제 이렇게 딱 해서 발버둥을 치면 한번 당겨질 수 있나요?
예. 예.
어, 어우, 쉽게 조여지는구나. 이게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이제 조여지면서 결국 절단이 되는 거죠.
예, 절단이 되거나 이제 여기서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하고 이제 굶어 죽을 수도 있고.
네. 이제 그 생태원에 다리가 잘린 개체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예.
다 이 올무에 걸렸던 개체들인 거잖아요. 그죠?
예, 거의 이런 올무나 이제 아까 말했던 그 창에 보통 여기 걸려서 절단이 되, 된다기보다는 저희가 구조해가지고 했는데 벌써 다리가 이제 피가 안 통하다 보니까 괴사돼가지고 얘를 살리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저희 수의사님이 이제 다리를 절단한 개체고, 야생에서 이제 절단이 된 개체는 보통 창에 걸려가지고 절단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아, 근데 진짜 수거하러 온다고 이렇게 수거가 되는 게 신기하면서도 좀 심각한데요, 상황이? 지금 그렇게 넓은 범위를 수색한 게 아니잖아요, 그쵸?
네. 그렇죠.
아, 얼마나 많다는 거야, 산에. 자, 이 불법 엽구들이 이제 알면서도, 잘못된 거 알면서도 설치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런 게 이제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 인식을 못 하셔서 그런 인식 부족으로 설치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경고 안내 문구를 통해서 이런 일들이 좀 방지가 되도록 이렇게 설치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아, 이게 실제 사례들이구나.
네, 맞습니다.
아, 아이고, 안타까워.
보통 이제 지나가면서 몸에 많이 걸리거든요.
네.
다리보다는 이렇게 몸통에 많이 걸려가지고 이제 거의 숨을 못 쉬어가지고 복지에 오면서 이렇게 많이 야생동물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음. 이게 한번 방사하기 위해서는 몇 년간의 그런 노력이 필요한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런 노력 끝에 진짜 어렵게 방사해서 이제 적응에 성공한 개체들이 아, 이런 걸로 이렇게 탈락을 하는 게 참 너무 안타깝네요. 자, 지금은 이제 야생에 있는 개체를 추적하러 가는 길인데, 지금 이 안테나 소리 들리시죠? 치직거리는 거. 자, 요거로 이제 근방에 어느 위치에 있는지 이제 근처까지 가서 또 세부적인 장비로 또 찾아 나선다고 합니다.
뭔가 소리 패턴이 바뀐 것 같은데요?
아, 이거는 개체마다의 주파수 소리가 있어가지고 지금 개체를 여기에 있는 개체가 어떤 개체가 있는지 돌려보면서 지금 듣고 있는 겁니다.
네네. 네. 아, 얘네들이 생각보다 민가 근처에서도 많이 활동을 하죠.
네, 민가 근처에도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일단 이 근방에 있다는 것 같으니까, 예.
네, 이제 이 근방 산 어딘가에는 이제 있어서 내려서 좀 더 정확한 방향을 잡아보려고 합니다.
네. 어, 네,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네.
네. 아, 이거 다큐멘터리에서 보던 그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처음 본다. <laughs> 이걸로 이제 세부적인 위치를 찾는 거죠.
네, 맞습니다. 소리가 이제 들리고 있잖아요.
아, 네네.
이제 이, 이, 이 상황에서 저희가 지금 이 산골짜기에 있는 중에서 어디에 여우가 있는지를 모르니까 이렇게 한 번씩 소리의, 소리의 그 유무를 한 번씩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제 방향이 맞으면 소리가 커지는 거예요?
그렇죠. 약해지고 다시 가운데로 가볼게요.
아, 네네네.
하면은 점점 소리가 커지는 걸 알 수 있죠.
지금 이쪽 어딘가에 있는 거네요, 방향이.
네, 지금은 봤을 땐 소리만 들었을 땐 요 산지 어딘가에 지금 머물고 있다는 걸로 추정이 되거든요.
네. 아, 그럼, 네.
그래서 다시 저쪽으로 한번 차로 움직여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이제 확실히 소리가 커졌네요.
네, 점점 가-, 가까이 가면 갈수록 소리가 조금 커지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어, 어, 진짜 크다. 지금 생각보다 이 과수원 바로 근처에 있는 것 같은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여우가 생각한 것보다 저희도 산골 안에서 좀 자연과 더 지내면 좋긴 하겠는데 생각보다 여우가 이런 민가나 이런 과수원 근처에 되게 많이 살아요.
네. 아,
그래서 이제 근데 이런다 보면은 올무 같은 거에 걸릴 때가 많아서 그래서 저희가 위성으로 항상 위치는 파악은 하지만 이런 현장을 또 저희가 눈으로 보고 알아야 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와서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어. 이게 또 너무 위험한 데 있으면은 다른 데로 유인하고 뭐 그런 식으로.
유인도 하고 맞습니다.
예, 아. 아, 이게 개체 넘버예요, 요게? 아.
네, 위가 지금 요 제가 추적하고 있는 산, 치-, 개체 친구는 에스케이엠 이일이이라는 개체 이름입니다.
아. 지금 야생에 지금 정착해 있는 이제 붉은 여우가 몇 개체 정도 있다고 보시나요?
네. 지금 저희가 총 방사를 해서 지금 자연에 살아서 돌아다니는 친구들은 총 한 팔십여 마리 정도?
아, 팔십여 마리요? 아, 굉장히 많이 늘어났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복원 사업을 하면서 점점 이제 많은 성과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음, 그럼 지금 실제로 이제 방사한 개체뿐만 아니라 야생에서 자연 번식한 개체들도 같이 돌아다니는 거죠?
네. 그쵸. 이렇게 추적은 하겠지만 저희가 하면서 여우를 실제로 보는 수도 있지만 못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네.
그러는, 그럴 때는 저희가 이제 무인신속 카메라를 이용해서 개체가 있는 쪽에다가 카메라를 설치를 하거든요.
아.
그럼 이제 그 카메라에 여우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걸 보면서 개체 상태라든지 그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아. 어, 신기하다. 소리가 점점 진짜 가까워지는 게 느껴져요.
네.
돌아다니는 거 발견했으면 좋겠다.
그쵸. 저도 한번 보고 싶네요.
<laughs> 아, 이게 되게 어렵나 보네요.
네, 눈에 띄는 곳에 있지 않아서. 그리고 또 지금 마침 겨울이라서 낙엽 색깔이랑 너무 비슷해요.
네네. 네. 아.
아,
지금 방향이 이제 이쪽으로 다 잡히거든요.
네네. 지금 아마 저 골짜기 사이에 있다는 거네요.
네, 지금 딱 여기 골짜기에 저 이제 아마 여우가 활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여기 어딘가에 지금 여러분들 붉은 여우가 있대요.
네.
지금 현재 뭐 큰 문제 없이 잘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이, 이 정도 반경이면?
네, 이 정도 반경에서는 지금 봤을 때 바로 어떻게 보면은 민가 근처긴 하지만 민가 근처를 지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야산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래도 안전한 곳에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체크를 하시는군요.
네, 계속 체크하고 있습니다.
어. 자, 말씀드렸다시피 저 골짜기 안에서 지금 무사하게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욕심 같아서는 더 들어가서 가까이 접근을 보고 싶지만 지금이 이제 번식기를 앞두고 있어서 여우들이 일 년 중 가장 예민한 시기래요. 그래서 여기 이 정도까지만 접근하는 걸로 하고 오늘, 어, 탐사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이 이제 개체들 먹이 먹는 시간이라고 해서 먹이를 준비했다고 하거든요. 그 먹이는 어떤 걸 주나요, 보통?
어, 닭고기하고 병아리하고 마우스 준비해서 주는데 주로 주 먹이는 닭고기 준비해서 주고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이 한쪽이 한 삼백에서 사백 그램 정도 되는데 이게 이 친구들한테 하루에 먹는 걸로 한 조각씩 주고 있거든요.
네. 아, 오. <laughs> 얘네가 제일 선호하는 먹이가 어떤 종류예요?
사실은 병아리를 제일 선호해요.
아, 지금 먹는 게 병아리죠.
네, 지금 먹는 게 병 한 입에 먹을 수 있고, 근데 병아리로만으로는 영양가가 부족하니까 닭도 같이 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간혹 야채나 과일 같은 것도 주고요.
이제 얘네들은 이제 야생에 돌아갈 수 없는 애들이라 이렇게 주지만, 적응 훈련하는 친구들은 살아있는 먹이로 훈련을 시키죠.
네. 네, 간혹 살아있는 먹이나 닭이나 꿩, 그다음에 토끼 같은 걸로 밖에서 좀 접할 수 있는 것들로 주고 있어요.
아,
여기 있는 녀석들도 매우 소심한 애들이 있어가지고요.
네.
그리고 다 한 녀석 말고는 열다섯 마리가 있거든요.
어, 좋다. 네. 아, 이게 다 여우들이 파놓은 거죠?
네, 맞습니다.
얘네들이 여기저기 다 파놓는 게 이제 습성이죠.
네, 그리고,
오. <laughs>
그리고 이제 먹이를 묻는 습성도 있어가지고요.
아, 네네.
예, 남, 먹고 나면 그래서.
아, 와, 엄청 깊게 파놨구나.
네, 지금 아마도 이 밑에까지 싹 다 파놨을 거예요.
애들이 저기 숨어가지고 염탐하고 있어요. <laughs> 진짜 웃긴다. 알았어, 갈게. 갈게, 와서 먹어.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연구 분석실이라고 있는데 이곳에서 디엔에이 분석이라던가 관련 여러 가지 일들을 한다고 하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유전자 분석을 하는 데고요.
어, 어, 여기 완 전형적인 실험실 분위기인데요.
네. 네.
이곳에서 그럼 어떤 일들을 하는 거예요?
디엔에이를 일단은 추출을 해서 어, 부모 찾는 친자 확인 실험을 하고요.
네.
야생에서 발견되거나 어, 외국에서 도입할 때 예전에 우리나라에 있던 애들하고 어느 정도 비슷한지 평가를 하는 거죠.
아, 제가 궁금한 게 지금 야생에서 종이 이제 지속적으로 유지되려면 그 근친도 어느 정도 피해야 되고 최소한의 유전자 풀이 유지가 돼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려면 최소 몇 개체 정도가 방사가 되어야 이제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실질적으로는 야생에서 활동하고 있는 애들 중에서 번식이 가능한 애가 얼-, 어느 정도 있냐, 그게 가장 중요한데, 어, 우리나라 전체를 다 돌아다닐 수 있다는 걸 고려하게 되면 또 백 마리 이상은 야생에서 활동하고 있어야 개체군 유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음, 네. 아, 음,
작년하고 원래 만들어 놓은 가, 가계도거든요.
아, 지금 현재 그럼 방사되어 있는 개체들은 유전자 풀이 좀 다양하게 섞여 있는 편이에요?
음. 예, 아직까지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영이라고 하는 게 근교 개수, 그러니까 근친이 일어나면 이 숫자가 올라가는데 지금 근친 현상 자체는 전혀 없는 상태로, 예, 유전자 풀 자체가, 어, 다양성이 잘 유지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죠.
네. 음, 네네. 어, 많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자연에 방사된 붉은 여우의 생존율은 불과 육십 퍼센트 남짓. 안타깝게도 여전히 기승을 부리는 불법 엽구들로 인해 힘겹게 복원하여 방사된 소중한 여우들과 이 땅의 토종생물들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불법 밀렵으로 인해 해마다 수없이 많은 야생동물들이 희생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며, 앞으로도 이러한 불법 밀렵이 근절되지 않는다면 여우는 물론 우리 곁에 살아가고 있는 소중한 야생동물들마저 절멸의 길을 가게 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